안녕하세요, 하늘보입니다. 오늘은 명품 새우란의 마지막 인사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제 그 영주를 다녀왔는데요. 새우란이 거의 다 졌어요. 그래서 그냥 돌아오려니까 너무 서운하고, 뭔가 좀 구실을 삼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거 없나 해가지고 최대한 고르고 고르고 그렇게 어렵게 온 친구들이에요. 공부거리로서 괜찮을 것 같고요. 앞으로 어떻게 갔으면 좋겠다. 그래야 새우란 시장이 살아날 것 같다 하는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까지 섞어서 오늘 좀 복잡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 화형이 그리 중요하겠어요? 색감만 이쁘면 되죠. 화형이 좀 고수님들이 아시는 원판이다, 두화다, 그런 거 초보자분들이 관심도 없으셔요. 괜히 뭐하면 복잡하게 해서 잠깐만 새우란초에서 멀어지게 하는 그런 악영향만 끼쳐드릴 것 같아서 그런 용어 좀 그렇게 쓰고 싶지 않은데, 반면에 이렇게 색감 가지고 이렇게 새우란에 매료돼서 새우란초를 기르시다가 좀 되다 보니까 기왕이면 화형도 더 이뻤으면 좋겠다. 그래서 또 이런 좀 더 고급화 하시고 그러면서 새우란초가 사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번은 골드판골드설. 그냥 일반 그 황판 황설 그거랑 색감이 전혀 틀리죠. 황판 황설하는 그런 색감하고 전혀 틀리죠. 근데 손을 대서 이렇게 붉은색에 보이는 게 아니고요. 원체 이게 개나리 색보다 조금 더 진해요. 정말 고운 색감이에요. 이쁜 색감인데, 요거는 촉수는 요것도 벌브 하나 달리고 요거 하나, 아마 이것도 초화 같은데요. 처음 피는 꽃 같아요. 내년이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현상 촉수가 작으니까 1번 골드판 골드설은 5만원 가겠습니다. 5만원짜리 실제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주금판황설 두화. 두화라고 인정하실까요? 앞에 거랑은 좀 틀린데 이것도 이제 시들어서 그런데 탱글탱글 할 때는 더 동그랗게 아주 이뻐요. 그리고 이제 주금판인데 색감이 이렇게 조금 노란색처럼 이렇게 빠져나가죠. 이거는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황설이고, 주금판 황설 아주 귀한 건 아닌데요. 꽃 모양이 원체 이뻐요. 그리고 이건 촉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요게 구촉들이고요. 요게요. 요 올해 신화가 세 촉이 3개가 나왔어요. 4개네, 4개.
그러니까 새우난초는 이런 구촉에서 우리나라 야생 새우란, 한라새우란이나 금새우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잎이 남아있질 않잖아요. 이건 전년도 잎이거든요. 새촉이 이렇게 나와서 요 속에서 꽃대 올라와서 피고 지고, 요게 이제 또 장마쯤 지나면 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요때가 이제 분주 적기가 되고, 지금 이렇게 띄워놓으면 이거 죽어요. 그러니까 지금 분주하시면 안 되고. 얼마예요 그거? 예, 2번 주금판황설 두화 10만원 가겠습니다. 10만원. 촉수로 따지면 싸잖아요. 예, 이거보다도 오히려 싼 거죠. 그리고 이제 3번은 주금판핑크설 두화. 저 2번은 주금판 황설로 했죠. 그리고 색감도 조금 틀려요. 그죠? 저거랑 요거랑 2번이랑 좀 틀리고, 꽃은 이게 조금 더 앙증맞고, 요거는 이제 두 촉에서 세 촉이 나왔네요. 세 촉, 세 촉이 나온 거. 핑크설. 요것도 두화성. 이쁘죠? 촉수로 따지면 2번이 더 싸 보이는데, 요 3번도 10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황판백설. 황판백설인데, 요것도 냉정하게 따지면 두화라고 봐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황판백설 그러는 것보다 황화소심 하면은 들으시는 느낌이 틀려지실 것 같은데, 황화소심 꼭 갖고 싶은 그런 친구들이잖아요. 그런 친구들을 기준했을 때 황판백설 하는 것보다 우리한테 친근한 황화소심 하면 훨씬 더 느낌이 달라지실 것 같아요. 요것도 네 촉? 요것도 괜찮죠? 이쁘죠? 그리고 백설이 확실히 더 이뻐 보여요. 황판백설, 요것도 10만원이고요. 이제 5번은 골드판골드설. 저쪽 4번은 약간 백색이 가미된 듯한 황판이고요. 요거는 완전히 개나리보다 진한 골드판골드설, 화형 일반 야생난보다는, 야생 새우란보다는 훨씬 화형이 좋죠. 예, 그러니까 명품 새우란은 좋은 명품끼리 교배를 해서 그렇게 더 좋아지는 거니까, 물론 이제 원종보다 못한 것도 나오긴 나올 거예요. 이제 그런 건 이제 아마 앞으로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5번 골드판골드설, 요것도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6번은 홍판홍설 원판. 주금판하고는 좀 색이 틀리죠. 비슷하긴 해도 틀려요. 훨씬 더 붉다 그럴까, 빨갛다 그럴까. 빨간 거에 이제 황색이 좀 가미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꽃 화형 굉장히 커요. 이게 시들어서 지금 이래서 그렇지, 시들지 않았을 때는 대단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여기로 왔느냐? 앞에 5번까지 하고는 전혀 다른 친구예요. 이게 저희 영주 회장님 비매품 소개시켜 드릴 때 소개시켜 드렸던 그 친구인데요. 어느 분께서 그 명품 그 비매품 중에서 벌브 한 두어 개 달고 한쪽 달아서 한 20만 원짜리 정도 한번 구해 보시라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회장님께서 싹 보시더니 분주할 게 마땅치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건 어떠냐고 이제 제가 요 정도면 괜찮지 않겠냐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분주하기가 어렵겠네 그러시면서 저쪽에 이제 요 꽃 달린 신화초 그거는 지금 아직 영글지 않아서 안 되고요. 요렇게 뛰어, 그러니까 저쪽은 분주가 안 되죠. 요렇게는 분주가 안 되는 거고 요렇게 해야 되는데 아마 이게 초화인가 두 번째인가 그래서 여기 벌브가 거의 하나 있으면 있고 아니면 없을 거다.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은 이게 꽃이 필 가능성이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명품 중에서 분주할 만한 게 정말 마땅찮아요. 그리고 이제 가격도 마땅치 않으실 것 같고요. 차마 가격을 결정하시기 좀 어려우신데 그런 분 계시다면은 한번 분주라도 하고 싶은데 지금 분주할 시기가 아니고 그래서 했는데 천상 꺼내놓은 거니까 일단 저보고 어떻게 처리해 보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비매품은 제가 알기에는 촉당 10만 원 정도씩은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백판백설이나 아주 묘한 핑크판 같은 그런 거는 더 가겠죠. 근데 이제 지금 현상은 지금 우리나라 새우란초 시장이 아직 정립이 어떻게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군데서 소개는 하고 하시는데 정립이 안 됐고 아직 등록협회도 없고 이제 이게 좀 더 발전되면 좋은 방향으로 갈 건데요. 어쨌든 요게 요거 한 입장짜리 요거 말고도 정총도 이쪽으로 볼 수 있으니까, 요거는 촉당 10만원씩 40만원 절로 뺀 겁니다. 요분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없는 그런 난이에요. 내년도 전시에 대비하실 그런 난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직도 새우란초는 숙제가 굉장히 많죠. 근데 이제 그 회장님께서 구상하고 계신 게, 기왕이면 이 명품 새우란 가지고 저변 확대를 한다는 거는 지금 현재로 생각해서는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고, 이 명품 새우란이 태어나기까지 그 원종으로 있던 한라 새우란이라든가 금새우란, 그게 아직도 많이 남아 있는가 봐요.
그거를 좀 더 이제 저렴하게 이렇게 보급하실 것 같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년도에는 새우란초 좋은 건 알겠다. 근데 너무 비싸. 이런 인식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 한라새우란 명품, 그런 걸 이제 이 명품 새우란보다 좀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그러면서 새우란초 시장이 대중화가 되고, 그러면서 새우란초 기르다 보니까 기왕이면 좀 더 명품 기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서서히 이쪽으로 넘어오실 수 있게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시장이 커졌으면 좋겠어요. 취미도 취미지만 또 이것을 통해서 또 새우난초가 좀 더 발전하고 우리나라 새우난초 시장이 제대로 형성되고 그러면 좋겠어요. 올해 그 신안 새우란 축제가 했는데 그냥 색감 보고 이쁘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새우난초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그런 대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내년부터는 그 신안군에서도 좀 더 제대로 체계화된 이 명품 새우란이 좀 더 많이 도입된 그런 축제를 준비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새우란초가 좀 더 많은 분들한테 알려지고 사랑을 받고 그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나름대로 저도 공부 더 많이 하고 배워서 이 새우란초 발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좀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